몇 명 정도가 좋으냐? 한 차가 좋아요. 한 차가. 5명이 좋아요. 3명인 경우는 한 사람이 소외될 수 있어요. 3명인 경우는. 그래서 대개 모임은 2명 가지고는 모임이 잘 안 돼요. 몇 명이 돼야 돼요? 3명 이상이어야 돼요. 3명 이상이어야 되고 5명 정도가 되어야 좋아요. 5명 정도가 되어야 좋아요. 10명 넘어가 버리면 친밀도가 떨어져요. 친밀도가 떨어져요. 예, 그래서 저는 그 인생을 되돌아보면 대학교 3학년 때 5월 14일 날, 5월 금요일 날 학교가 문이 잠겼어요. 문 잠긴 이유가 이제 그 당시에 광주 사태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학교에 탱크가 들어오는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 옛날에는 탱크가 왔어요. <laughs> 군부대 탱크가 대학마다 왔어요. 예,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그걸 보고 컸어요. 70년대 중학교 다녔는데도 공주사대하고 교문이 같았는데 그때도 탱크가 오더라고. 대학교 때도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그래서 80년도 5월 14일 날 대학교 3학년에 있었는데 그때 만든 모임, 그 자리에서 분식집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시켜서 먹으면서 만든 모임의 이름이 주춧돌이라는 이름이었어요. 네, 주춧돌. 그 모임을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몇 년 한 거예요? 1980년도 시작했는데 네, 40년 가까이 지금 그걸 유지하고. 그래서 이번에 그동안엔 계속 여름에 겨울에 모이다가 이제 올해부터는 봄가을로 모이기로 해서 이제 11월 2일 날 속리산 가서 모임을 합니다. 근데 그 모임의 명수가 6명을 출발했는데 지금 5명이에요. 중간에 한 명이 경찰한 친구가 잘 참여를 못해서 빠져나가고 지금 5명인데 아이들 클 때는 아이들까지 다 모였어요. 지금은 이제 부부끼리만 모여지는데 그 여자들끼리 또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우리 집사람 여자들 또 이번에 제주도 가더라고. 10월 달에 또 제주도 가고. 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 하고 싶은 이야기는 대학교 다닐 때 그런 5명 정도의, 너무 많으면 그게 지속이 안 되고, 사실은 근데 우리 과는 명수가 얼마 안 되니까 전체 모임을 해서 좋고, 하여튼 이런 모임을 만들어 놓고 잘 해야 대학생활을 잘한 거지, 여기서 한두 명 알고 나가는 것은 이건 잘못한 거, 대학생활 잘못한 거. 근데 내가 지나고 보면 우리가 40년 동안 1년에 두 번씩 한 번도 안 빠지고 이렇게 모이는 모임은 거의 없어요. 거의 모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가 우리 5명 중에 교수하는 친구가 2명이고, 그다음에 국세청 세무공무원 하나 있고, 회사 사장 하나 있고, 고등학교 선생했던 친구 있어서 그렇게 지금 해왔는데, 하여튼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그 모임을 잘 이끌어가는 것도 인생에서 하나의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기존 고객을 매출 비중, 매출하면 기존 고객의 매출 비중이 클수록 신규 고객의 창출보다는 기존 고객의 유지나 활성화에 더 많은 시간. 당연하죠. 뭐 기존 고객이 매출이 많아지면 기존 고객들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김민정, 거기 지금 베테랑 영업사원하고 신입 영업사원이라고 하면 베테랑 영업사원은 기존 고객에 관심이 많을까요? 신규 고객에 관심이 많을까요?
베테랑이니까
베테랑 영업사원은 오랫동안 베테랑 단계까지 올라갔으니까 이 사람 뭐한 사람이에요? 신규 고객 창출도 잘했지만 기존 고객 관리를 잘한 거죠. 그러니까 신입 영업사원은 기존 고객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신입 영업사원은 신규 고객 창출에 더 관심을 가질 거고, 베테랑 영업사원은 기존 고객 관리에 더 관심을 가질 거고, 회사도 그렇죠. 신규 이사는 자기들이 신규 뭐 창출에 관심을 갖지만 기존 이사인 경우는 기존 고객 유지에 더 관심을 갖겠죠. 그 다음에 기존 고객의 소개 활동입니다. 기존 고객이 직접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주변의 지인들을 많이 소개시켜주는 경우에 기존 고객의 관리는 중요하다. 그 기존 고객을 이렇게 누가 소개해주고 할 때 어드밴티지를 준다고 하는 건 좋아요. 나도 이제 그런 거 해본 적이 있었는데 10명을 소개해주면 너는 돈 내지 마. 이런 경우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안 해요. 왜? 그 사람들이 자존심이 상할 것 같더라고. 돈 내라고 더 좋아할 것 같더라고. 근데 사실은 한 명 안 내주면요, 그 사람이 10명, 20명 더 훨씬 더 많은 효과를 내요. 예. 구매 주기입니다. 구매 주기가 매우 긴 경우에는 기존 고객의 매출에만 의존하기 어렵기 때문에 신규 고객의 창출이 더 중요하다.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 과거에는 3년, 5년마다 자동차 샀지만 자동차 어때요? 이제는 한 번 사면 10년 쓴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한 번 팔아도 10년 후에 자동차 더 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물론 이제 뭐 자기 자녀를 사준다거나 와이프를 사주거나 또 자동차 사는 경우도 있고 친구를 소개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와 같이 구매 주기가 긴 경우는 기존 고객 관리보다는 오히려 신규 고객 창출에 더 중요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 뭐 생활용품 같은 경우야 매번 하는 거니까 기존 고객 관리가 더 중요하다. 제품의 수명주기 상의 단계에서 보면 제품 수명주기에 따라서 고객관계 관리 활동에 주력의 차이가 발생하는데, 당연히 도입기나 성장기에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신규 고객 확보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성숙기가 되면 당연히 기존 고객 관리에 더 중요성이 커진다. 판매 후 서비스의 필요성입니다. 판매 후 서비스의 필요성이 많으면 이건 판매 후 한번 팔아야 되는 게 아니라 팔고 나서도 계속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되는 경우는 기존 고객 관리에 시간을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판매 후 서비스가 부실해지는 경우에 고객의 불만을 초래해서 그 거래 관계가 단절될 우려가 있고, 반면에 충실하게 이루어지면 이 사람들이 교차 판매를 한다거나 상향 상승 판매, 고객 소개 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판매 후의 서비스도 상당히 중요하다. 신규 고객 잠재력입니다. 신규 고객 창출이 무리하게 이루어져서 한 개의 고객이 증가하게 되면 유지율이나 구매액 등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러한 경우에는 기존 고객 관리 활동에 보다 주력할 필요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존 고객을 선별하는 거예요. 기존 고객 중에서 다 우리가 끌고 갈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기존 고객을 선별하는 게 4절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단일 요소 기준 배분 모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단일 요소 기준 배분 모델은 하나의 요소 기준을 가지고 영업사원의 자원을 배분하는 건데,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매출 기여도를 기준으로 하는 배분 모델하고 또 한 가지는 매출 잠재력을 기준으로 하는 배분 모델이 있습니다. 매출 기여도를 기준으로 하는 배분 모델인 경우는 예를 들어서 고객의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 매출 기여도를 산출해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반면에 매출 잠재력을 기준으로 한 배분 모델은 매출 잠재력은 미래의 매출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두 단계로 나누어서 1단계에서는 기존 고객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매출 기여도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과 이 변수들 가중치 같은 거 산출하는 게 1단계고, 2단계는 그 가중치를 각 고객에게 적용시켜서 매출 잠재력의 지수를 산출하는 단계를 가지고 매출 잠재력 기준 모델을 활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존 고객 선별하는 모델 중에서 또 한 가지가 포트폴리오 모델이 있어요. 포트폴리오. 고객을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의 변수를 기준으로 해서 몇 개의 집단으로 구분해 가지고 각 집단의 매력도에 따라서 방문 활동과 같은 영업 활동의 수준을 결정한다. 그림 한번 봐보세요. 그림 4-2를 보면 우리가 자사의 경쟁적 위상이 높은 경우, 낮은 경우, 그 다음에 판매 기회 수준이 높은 경우, 낮은 경우. 김민정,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건 뭐겠어요? 자사의 경쟁적 위상이 높고 판매 기회의 수준이 높은 경우가 핵심 고객이에요. 예, 핵심 고객이 가장 매력도가 좋다는 얘기예요. 예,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 영업 전략은 뭐냐? 자사의 경쟁적 위상이 높고 판매 기회도 많기 때문에 집중적인 영업 활동을 전개하면 성과가 있다. 가장 나쁜 경우 어때요? 문제 고객이에요. 언제요? 자사의 경쟁력도 낮은데 판매 기회도 낮은 경우는 문제 고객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이제 자사 경쟁력의 위상은 낮지만 판매 기회가 높은 경우는 성장 고객입니다. 잠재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고객이 바로 성장 고객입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모델은 우리가 고객의 매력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변수를 가지고 하는 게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내용인데요. 그다음 갈등에 대한 얘기예요. 갈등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네, conflict, conflict. 네, 갈등. 그래서 내가 언젠가 설명한 것 같은데 갈등은 많은 게 좋아요? 적은 게 좋아요?
많은 적당.
<laughs> 갈등은 내가 그 지난번에 설명할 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그 그림을 그릴 때 이것은 갈등의 수준이에요. 갈등의 수준, 갈등이 많고 적으냐 하고 이것은 성과라, 성과. 그래서 너 요즘에 갈등이 많으냐라고 했을 때 갈등이 없다라고 하면 갈등이 없다라고 하면 이 상태죠. 갈등이 없는 사람 뭐예요? 성과도 낮은 사람. 여러분들이 뭔가 세상을 열심히 살면 갈등도 많아야 돼요. 네, 갈등도 많아야 돼요. 근데 갈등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돼요? 또 성과가 낮지요.
예.
그래서 조혜인이가 얘기한 것처럼 갈등은 이 정도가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가 많아요. 그러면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 정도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 따라 다 달라요. 조혜인이가 느끼는 갈등의 수준 이 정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느끼는 정도 다른 거예요.
아, 너무 많은
그러니까 사람의 capa가 큰 사람, 능력이 있고, 자기의 잠재력이 있고, 뭐 한 사람은 뭐예요? 갈등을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 그러나 갈등이 없다는 얘기는 발전할 가능성이나 성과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적당한 정도의 갈등은 있어야 돼요. 갈등 관리라고 하는 것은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취하는 행동이에요. 나는 이 우리나라가 지금 정부가 갈등을 가장 조장한 정부 중에 하나예요.
그럼 성과가
나쁜 거예요. 그래서요. 갈등을 지나치게 조장하는. 그래서 대한민국이 만약 잘못된다고 하면 외부의 어떤 침입이 아니라 내부에서의 갈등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안에서 전쟁이라는 게 뭐예요?
내전.
지들끼리 전쟁 나는 게 내전이에요. 내전. 내전이에요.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은 외부의 침입으로 인해서 전쟁이 나는 게 아니라 아마도 잘못하면 내전으로 인해서 잘못될 가능성이 있는 나라가.